자, 여러분들 에이비온이 오늘도 상한가를 찍었어요. 물론 좋은 재료가 나왔죠. 너무나 좋은 1.8조짜리 항체 의약품 기술 수출에 대한 내용이 나오면서 현재 1, 2, 3, 4, 4연상을 찍고 있습니다. 일단 이 종목을 들고 있는 분들, 지금까지 버티신 분들 너무나 축하드립니다. 주가가 가격이 단숨에 올해 2024년도 5월달 이 고점까지 찍었거든요. 근데 오늘 제가 제 구독자분들과 이렇게 연상을 가는 종목에 대한 목표가를 알려드릴 때 아직 절대 팔지 말라 팔지 말라 했던 이유가 이렇게 점상 점상 점상을 가다 보면은 이 패턴이라는 게 있거든. 그러니까 오늘 볼게요. 오늘 장중에 풀렸죠. 그리고 오늘 거래량이 드디어 터졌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매수하고 싶어도 매수할 수가 없을 만큼의 거래량과 함께 이렇게 주가가 계속 상승이 나와주잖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이 거래량이 수반되지 않은 상승이 나왔단 말이야. 근데 오늘은 분명 이 자리에서 매수와 매도에 대한 거래량이 상당히 크게 나오면서 또다시 상한가를 찍었단 말이지. 자, 제가 물론 이게 다른 이제 섹터고 다른 부분인데요. 이 상지건설 같은 경우 예전에 제가 이걸 한번 말씀드렸던 기억이 있어요. 비슷하게 이건 정부 정책이었는데 다른 건데, 여러분들 차트라는 건 항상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기 때문에 제가 그때 여러분들께 고점에서 매도를 어떻게 할 수 있었는지 말씀을 드려보자면, 이때는 거의 5연상 그리고 거래량을 터트리게 만드는 상승이 한 세 번째, 네 번째 나와주다가 그 거래량의 마지막 피날레 거래량을 만들고 나서 주가는 고점 신호에 따라 그 다음부터 주가는 계속 흘러내립니다. 자, 물론 에이비온이 이렇게까지 빠진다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우리가 적어도 상승이라는 건 절대 영원하지 못하죠. 영원한 상승이 어딨어? <laughs> 네, 전 세계 어딜 봐도 물론 추세 자체가 계속 상승하는 추세는 있지만 이 파동, 하나의 상승 파동이 영원히 상승하는 건 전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많은 분들이 아마 꿈과 희망을 가지고 있을 텐데 이제 다음 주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다음 주 뭐 월요일에 나올지 화요일에 나올지 수요일에 나올지 그건 모르는 거예요. 근데 아마 이렇게 앞으로 주가가 조금 더 이제 막 거래량이 붙고 막 흔들리기 시작하면 많은 분들이 이제 매도에 대한 타점을 이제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근데 아마 많은 분들이 이거 상한가만 풀리면은 그냥 무조건 매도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그래도 더 올라가는 케이스도 상당히 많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저점이 6월 11일 날 나왔죠. 자, 그 제 주위에도 이 에이비온을 그 바이오 같은 경우는 많은 분들이 야, 바이오는 어떻게 해야 돼? 재료가 중요하지. 이 재료에 정말 목숨 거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근데 제 주위에는 여러분들 이런 에이비온 같은 종목이 있죠. 이런 에이비온 같은 종목을 어떻게 매매하는지 아세요?
차트로 오히려 매매하신 분들이 돈 진짜 많이 벌어요. 왜? 이 차트적으로 이 매수에 대한 완벽한 시그널들이 너무나 완벽하게 나오거든. 그래서 최근에 여기 저점 바닥 보면은 이 저점 바닥이 6월 16일에 나왔거든요. 6월 16일에 여러분들 끝까지 시청하세요. 이게 바닥 구간부터 어떻게 나왔는지, 그리고 앞으로 주가는 어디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큰지, 그리고 거래량이 터졌던 이 의미까지도 알고 가야 합니다. 그래서 이 바닥에 나왔을 때 이미 에이비온이 바닥 구간으로 막 내려갈 때 이런 소문들이 많았어. 여러분들 모르시겠지만 소문들이 많았단 말이야. 이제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과 같이 좀 진행해 나갈 건데, 여기서 이제 주가가 하락추세로 막 깨질 때 점차 점차 이 과매도 구간, 그러니까 매도 심리가 약해지는 구간들이 점차 나온단 말이야. 이렇게 주가는 계속 하락하는데 그럼 뭐겠어요? 이제 이런 구간부터 세력들은 또 차트 보고 이제 큰 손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가 들어갈 수밖에 없다고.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3번 상승이 크게 나오는 종목들 있잖아요. 이런 종목은 이제 여기 저점 바닥부터 시작된 상승에 대한 임펄스 파동으로 이끌어 갈 거예요. 그래서 이게 딱 두 번 정도의 기회가 있을 거라 봅니다. 그리고 이거를 우리가 조금 더 주봉으로 크게 보면은 고점 대비해서 저점이 정말 크게 떨어졌죠. 그러면은 이게 추후에 파동 뒤에 또 다른 재료로 조정 뒤에 또 올라가는 그림이 나온다 한들 일단 우리는 이 하나의 파동에 대한 고점을 생각해야 돼요. 그리고 이 고점 같은 경우는 첫 번째 상승에 대한 고점은 대략적으로 0.618, 0.5 구간, 이 구간까지 올라갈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이거는 제가 앞으로 고점에 대한 확실한 신호가 뜰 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만들어 나갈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걸 이제 판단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리고 지금 오늘 거래량이 터졌고 아직 이 두 번째 조정 단계에서 세 번째까지 올라가는 <clears throat> 여기에서의 파동도 아직 안 끝났다라는 거 우리가 알아야 되고, 이제부터 우리가 한 세 번 정도의 타점을 잡을 겁니다. 이 하나의 파동을 끌고 갈 때 3파동에 대한 고점, 4파동 저점 매수, 5파동 완벽한 마지막 피날레 고점 이제 전량 매도, 이렇게만 끌고 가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에 대한 패턴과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그 정보들은 저희 구독자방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방송에서 영상에서는 말씀을 못 드리니까 저희 구독자방에서 이런 타점과 정보들, 추후에 에이비온이 터질 만한 정보들 알려드릴 거고, 저희 구독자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아직도 참여 못하신 분들은 이 밑에 있는 번호로 에이비온의 앞글자 두 개 A라고만, 에이비온의 A라고만 저에게 문자 한 통 남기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저희 구독자분들과 제가 또 함께하는 만큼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 에이비온의 A라고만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많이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사실 기술적으로 이야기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내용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런 기초적인 자료들을 좀 준비했고, 이러한 자료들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스스로 공부를 하는 성의만 보여주시면 된다. 이거 하나만 여러분들 꼭 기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과 뭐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해드리고 있는데, 사실 에이비온 말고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좀 피드백을 받고 싶으신 종목이 있으면 제 영상 밑에 더보기란 눌러보시면 링크가 있는데요. 설문지 링크예요. 여러분들이 들고 있는 종목, 평단, 비중 간단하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또 피드백도 해드릴 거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간단하게만 여러분들이 물려있는 종목이 있거나 최근에 매수하신 종목 어떤 거든 상관없어요. 간단하게만 작성해서 저에게 제출하시면 되는 거니까 많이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요. 설문지 원하시는 분들은 설문지 작성해 주신 다음에 제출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 구독자방은 밑에 있는 번호로 에이비온의 A 두 글자만 남기시면 되겠고, 결국 타점이 중요합니다. 에이비온이 어떻고 저렇고, 적어도 제 주위에는 그런 거 신경 쓰다가 중요한 타점 놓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네, 우리는 타점 위주로 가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과 어떻게 매수 타점을 잡고 어떻게 매도 타점을 잡는지, 또 앞으로 어떤 종목들을 또 어떻게 잡아나갈 건지 여기에 대해서 한 번 더 이야기를 좀 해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네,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진짜 우리가 타점을 잡는 방법들, 또 저만이 가지고 있는 꿀통 기법, 그리고 현재 제가 보고 있는 이런 히든 종목들까지 좀 여러분들께 공유를 해드리고자 합니다. 현재 한화오션 같은 경우 너무나 우리나라 시장에서 가장 핫한 종목이고 현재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저는 여기서 추가적인 상승은 더 나올 거라 보고 있는데, 자, 그러면 우리가 이미 이렇게 올라간 종목들 말고 과연 주식 고수들은 어떻게 이런 박스권, 또 장기적으로 볼 때 이런 구간에서 어떻게 매집을 하고 이런 상승 구간을 먹을 수가 있는가, 그리고 이런 추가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런 기법들과 타점을 어떻게 잡아나가고 과연 주식 고수들이 생각하는 사고방식은 우리와 무엇이 다른가에 대해서 좀 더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 텐데요. 일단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분명 이 저점 라인부터 이 박스권에서부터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이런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습니다. 매수를 할 수 있는 시그널들이 나왔고, 최근에 이게 2023년 1월 달에 나왔던 저점 이탈인데, 이 저점 이탈 15,000원대를 찍었을 때 주가가 상승하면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왔고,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개미굴이라고 불리는 개인들이 대부분 다 매도가 나가고 고점에 물려있던 사람들도 포기하는 자리가 다 바로 이런 자리예요. 그런데 오히려 주가는 하락했지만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상승하는 상승 divergence가 걸리는 구간들이 있거든요. 이런 구간들부터 우리가 알고 있는 주식 고수들은 점차 점차 물량을 모아갑니다. 물량을 모아가고 지금 이런 상승 추세를 다 먹고 있는 건데, 이 한화오션뿐만 아니라 제가 휴림로봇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휴림로봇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과 함께 저점에서 매수를 하고 같이 끌고 가고 있는 종목인데, 자, 지금 보시면요, 1073원, 최근이죠. 10월 달에 한번 이렇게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반등이 나오고 있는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지만, 분명 우리가 매수를 할 수 있을 만한 자리가 여기서 나왔습니다. 자, 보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저점 이탈이 나오면서 주가가 하락했지만 참 보시는 것처럼 이 RSI 지표가 오히려 올라가는 상승 divergence가 여기서 걸렸고, 우리는 여기 구간에서 시세가 나오는 걸 보고 매수를 했고 계속 저점 이탈이 나올 때마다 추가적인 매수를 통해 현재 수익 구간을 100% 이상 가져가고 있죠. 이런 것들이 어려워 보이지만 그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휴림 로봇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보자면, 지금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이런 자리에서, 딱 이런 자리거든요. 이런 자리에서 이렇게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저점 이탈이 한 번 더 나오게 되면 아마 무서워서 대부분 다 매도를 할 거예요. 아, 이건 끝났구나, 이건 진짜 끝났구나 생각할 텐데, 딱 이 자리에서 주가가 한 번 더 내려올 때 이 RSI를 보면은 분명 한 번 저점이 높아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주가는 하락했지만 RSI가 높아지는 구간, 이런 구간에선 고수들은 다 매수를 합니다. 누구나 다 공포 심리에 벌벌 떨고 있을 때 고수들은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현재 제가 보고 있는 많은 종목들 중에 이런 매수 시그널이 뜨는 종목들이 분명히 많고, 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보고 있고, 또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공유해 나가고 있는 만큼 저희 구독자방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내용들을 계속 공유해 나가고 있는데, 근데 이 구독자방 혹은 이런 커뮤니티방에 좀 적응하지 못하신 분들이거나 이런 종목들을 그냥 좀 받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종목들, 또 히든 종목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 나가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위에 있는 번호 010-2011-9671로 저에게 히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세요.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남기시면은 여러분들 구독자분들 또 다들 문자 남기셔서 이런 히든 종목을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제가 보고 있는 한 2개에서 3개 종목들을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공유해 나갈 테니까 저에게 히든이라고 문자 한 통 남기면 되겠고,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그래서 앞으로 이런 기회 놓치지 말고요. 저와 함께 나가면서 제 영상도 많이 시청해 주시고 2025년도는 다들 주식으로 돈 많이 버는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행복한 하루하루 보내시길 바라겠고, 저는 다음에 여러분들께 더 좋은 영상 계속 보여드릴 거고요. 적어도 이런 히든 종목은 적게는 100%, 크게는 저는 500% 이상까지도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바이오던 반도체던 다 상관없습니다. 결국 타점이라는 건, 주식에 대한 차트라는 건 어떤 종목이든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별반 차이가 없다라는 걸 말씀드리겠고, 히든이라고 저에게 문자 한 통만 지금 남기면 된다라는 거 여러분들께 한 번 더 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러면 오늘 하루도 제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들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프로였습니다.